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버밍엄시티와 스완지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밍엄 잉글랜드 2부 22 무패무패무입니다. 버밍엄이 스완지를 상대로는 최근 5경기에서 지지 않았을 정도로 강했습니다. 잘 나갔을 때의 플랜은 선수비 후역습에 가까웠는데 스완지가 늘 뒷공간이라는 약점을 가진 팀이었기 때문입니다. 루니 감독이 경질되고 나서는 헐시티와 FA컵에서 1대1이라는 소기의 성과를 내는 등 달라지는 모습을 잠시나마 보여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스완지 잉글랜드 2부 16위 승패무승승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불안한 수비와 높은 라인 리스크가 팀을 괴롭히는 편입니다. 다만 스완지도 공을 쥐는 시간이 긴 편이라서 버밍엄을 상대로 무득점으로 무기력하게 물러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 편입니다. 오히려 홈 원정에서의 기복이 없는 스완지의 공격력은 장점입니다. 일단 두 팀의 경기는 난전 양상이 최근 많이 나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플랜으로 스완지를 상당히 잘 잡아냈던 것이 사실입니다. 루니 감독이 경질되고 첫 경기에서 소기의 성과를 낸 모습도 있었습니다. 물론 스완지도 공격권을 꽤 잘 잡아내는 만큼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버 2.5가 1순위로 가도 상관은 없을 것이고 승리는 버밍엄이 가져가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다음은 카디프시티와 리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프 잉글랜드 2부 9위 승무패 승패입니다. 리즈를 상대로는 일단 난전을 만들면서 최근 전적도 1승 3무 1패로 동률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픈 플레이에서의 전개나 득점력은 상대도 되지 않지만 15골을 세트피스에 넣어버리는 저력으로 골을 쥐어짜내버리는 능력은 사실상 주요 옵션이라고 봐도 좋을 듯합니다. 물론 전후반 초반에 실점하는 빈도가 높은 편이라서 빈말로도 수비 집중력이 좋다는 이야기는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리즈 잉글랜드 2부 4위 승패패 승승입니다. 일단 원정에서 리그 모든 패배를 당하는 등 주춤한 기색을 원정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보다 득점력이 상당히 줄어드는 영향이 있는 듯합니다. 다만 원정에서도 63%의 박스 안 슈팅을 기록하는 등 리즈가 원정에서 경기력이 급락하거나 하는 편은 아닙니다. 리즈의 득점력이 원정에서도 기대를 걸어볼 만한 상황일 것입니다. 물론 닥공 형식으로 가면서 생기는 수비적인 리스크는 리즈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오픈 플레이에서의 성과는 리즈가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좀 부진하고 성적도 기복이 심하다고는 하지만 전개나 박스 안에서 기록하고 있는 슈팅의 비중은 여전히 리그 탑이라고 봐야 합니다. 승부는 그래도 리즈가 유리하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골을 쥐어짜내는 카디프의 기세가 부담스럽다면 오버 2.5로 접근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허더즈필드와 플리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더즈필드 잉글랜드 2부 21위 패승패패패입니다. 슬슬 감독에 대한 거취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정에서 매우 약한 플리머스에게도 승점을 따내지 못한다면 정말 경질이 현실로 이뤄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부르조그가 부상을 당하면서 그나마 최근 위안거리였던 주포의 존재도 이 경기에서는 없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플리머스 같이 강하게 몰아치는 팀인 레스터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대패를 당하는 등 허더즈필드의 약점이 두드러지게 보이는 상태입니다. 플리머스 잉글랜드 2부 18위 무무패 무승입니다. 원정에서 첫 승리를 거둘 찬스가 왔습니다. 일단 득점력이 홈과 비교하면 원정에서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지는 편이나 적어도 젊은 엔트리를 이용한 전방에서의 강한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아내는 데는 능한 모습이 있습니다. 최근 원정에서 카디프에게 두 골을 넣거나 사우스햄튼에게도 득점에 성공하는 등 원정에서도 적어도 득점력만큼은 감을 잡고 있는 듯합니다. 물론 강한 압박이라는 공격적인 플랜이 수비에는 큰 도움이 되는 양상은 아닙니다. 적어도 공격력이라는 면에서는 허더즈필드보다는 플리머스를 믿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늘 플리머스는 후방에서의 제어 능력이 문제고 아직 원정에서의 승리가 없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오버 2.5나 핸디캡을 적극적으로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월과 미들즈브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월 잉글랜드 2부 15위 무승승승패입니다. 리그에서는 상당히 상승세가 뚜렷합니다. 하지만 레스터에게 FA컵에서 당한 2대3이라는 스코어가 좀 신경 쓰이는 상황입니다. 수비력을 바탕으로 신승을 챙기면서 상승세를 탔는데 밀어붙이는 강한 화력의 팀에게는 약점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홈에서도 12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승리가 없습니다. 미들즈브러가 적어도 화력은 리그 안에서 상위권 팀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편입니다. 미들즈브러 잉글랜드 2부 12위 패승패 패승입니다. 리그에서는 떨어지는 수비적인 난조를 화력으로 메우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다만 최근 아스톤빌라, 첼시와의 컵대회에서 1실점 이하로 모든 경기를 틀어막는 등 수비 자체의 구조가 망가진 것은 아니라는 점을 보여준 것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단 리즈 정도를 제외하면 미들즈브러보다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많이 만드는 팀은 없기 때문에 미들즈브러가 수비력을 유지한다면 화력을 잘 투사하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리그에서는 화력 대비 수비력이 떨어진다는 혹평도 들었지만 최근 아스톤빌라와 첼시를 상대로 모두 1대0 스코어가 나오는 등 수비력 구조 자체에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닌 듯합니다. 밀월이 수비력을 바탕으로 리그 내 무패를 꽤 길게 이어갔지만 밀어붙이는 강한 화력에게는 수비도 나름 뚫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미들즈브러가 더 유리할 수 있을 듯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